홍제천을 복개하여 1970년에 건축된 초호화 건물인 유진상가 아파트. 아파트도 별로 없었던 그 시절에 건물의 길이가 200m나 될 정도로 당시로서는 강북의 랜드마크라고 할 정도로 파격적인 건물이었고 평수도 33평에서 68평에 이르는 고급 아파트였으며 정계, 재계의 이름난 인사들이 많이 입주해 살았다고 합니다. 지하철 3호선 홍제역과 연계되어 있는 홍제동의 지명은 조선시대부터 중국의 사신들이 유숙했던 홍제원이 있었던 자리에서 유래되었으며 홍제동에서 서대문으로 넘어오는 고개인 무악재는 옛날부터 한양과 개성, 평양, 의주 등을 연결하는 중요한 교통이었습니다. 그 홍제역에 내리면 바로 보이는 큰 건물인 유진상가는 1층은 상가이고 그 위층은 주거지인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이 건물을 지은 목적이 따로 있었다는데 그 실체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진상가의 특징은 1층을 보면 건물의 하중을 지지하는 기둥 외에 다른 시설물이 없이 개방시켜 놓은 필로티 건물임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평소엔 주차장으로 사용되지만 전시가 되면 아군의 탱크를 보관하고 최악의 경우 건물을 무너뜨려 적군의 진입을 막으려는 목적으로 지어진 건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건물을 얼마나 견고하게 지었는지 건물에 못 하나 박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즉 건물을 지지하고 있는 기둥을 폭발하여 제거하면 건물은 무너지게 되어 있고 그 거대한 건물의 잔해가 적의 진입로를 막아 시간을 벌 수 있다는 논리인데요. 지금 생각하면 그야말로 웃픈 이야기입니다만 그 시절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시나리오였습니다. 지금도 파주나 문산 쪽을 가다 보면 도로 옆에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큰 옹벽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 구조물도 유사시 폭파하여 적의 진입로를 차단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 놓은 구조물들입니다. 유진상가가 있는 그 자리는 그야말로 지리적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구파발 방향과 세검정 방향에서 오는 길목이 합쳐지는 장소이기에 이곳을 막으면 도심으로 들어오는 중요한 길목을 차단할 수 있는 요지 중의 요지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발상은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1968년 1월 21일에 일어난 김신조 사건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북의 게릴라 31명이 휴전선을 넘어 파주를 거쳐 세검정 자하문을 지나 청와대 입구까지 들어오게 되는 어처구니없는 사건이었죠. 그들의 미션은 박정희의 목을 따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경비대원들과의 치열한 사투 끝에 김신조 한 명만 남고 나머지는 전부 사살되게 됩니다. 연이은 무장공비들의 침투에 남북의 긴장은 최고조에 달하였고 이때 우리만 당할 수 있냐? 우리도 김일성의 목을 따러 가자 해서 창설된 부대가 영화로도 만들어진 실미도 684 부대였던 것입니다. 그 와중에 1969년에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앞으로 미군은 동아시아에 미군의 군사적 개입을 안 하겠다는 닉슨 독트린을 발표합니다. 이는 베트남 전쟁에서 미국의 패색이 짙어가는 상황에서 거세지는 미국의 반전 여론에 내려진 결정이었습니다. 즉 전쟁이 나면 우리는 도움을 못 주니 각자 알아서 도생하라는 의미였던 것이죠.
아닌 게 아니라 그 발표 후 1년 후인 1970년에 주한미군 2만 명이 철수를 통보하고 나서니 한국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었던 거죠. 이때부터 나온 캐치프레이즈가 자주국방이었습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고 오로지 내 나라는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의식이 강하게 형성되면서 미사일을 개발하는 등 국방력에 치중하게 되었고, 이때 방어 진지의 의도로 만들어진 게 유진상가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유진상가는 당시 일반 주택에서 아파트로 전환되는 선두주자의 상징성도 있지만 그보다 우선은 군사시설로 활용하려는 의도가 컸던 이데올로기의 산물이었던 것입니다. 유진상가는 1991년 내부 순환도로의 고가차도를 건설하기 위해 B동의 4층, 5층을 철거하게 되는데요. 그 이후로 지금은 두 동의 층고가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순환도 많았던 건물입니다. 이후 늘어난 교통량으로 소음과 분진이 늘어났고 이제는 낡을 대로 낡아 그 화려했던 옛 모습을 볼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유진상가와 붙어있는 인왕시장은 서부권 최대의 채소 도매시장으로 자리하고 있으며 인근의 수많은 맛집들이 형성되어 있어 생활용품의 쇼핑은 물론 우리의 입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노후된 건물이라는 이유로 재건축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 이데올로기의 상징물처럼 변모한 유진상가. 지금은 비록 초라한 모습으로 남아있지만 홍제동 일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랜드마크로 50년의 세월을 견뎌오며 이제는 시민들의 애환과 삶이 묻어있는 추억의 장소로 남아있습니다.